와! 대박! 듀오 오만 성혼 축하해!
땅땅땅땅땅땅땅. 저희가 오늘 이렇게 축하하는 자리를 만든 이유는 저희 건물주님보다 높으신 저희 채널주님께서 드디어 오만 성혼을 달성했다고 합니다.
와, 오만!
그러니까요, 오만. 엄청 많은 거예요.
엄청나다. 역시 채널주님이에요.
그러니까요.
그쵸?
그래서 저희가 이 오만을 넘어서 이제 십만, 백만이 될 수 있도록 오늘 한번 이렇게 모여서 또 얘기를 나눠보도록 할 건데, 결혼에 대한 본인들의 생각, 그리고 결혼이 어떤 뭐 이런 로망을 갖고 있는지, 그렇죠, 이런 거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려고 해요.
로망.
전 고품잘남이 되잖아요. 제가 먼저, 그러니까 제가 먼저 얘기를 한번 해보면, 저는 이제 너무 사랑하는 제 여자친구, 제 이제 와이프가 될 친구를 매일 보고 싶었어요.
아, 맞아.
진짜 눈 뜨면 보고 싶고 눈 감기 전에 보고 싶고 맨날 보고 싶었는데 드디어 이제 매일 볼 수 있는 사이가 된다는 게 너무 벌써부터 설레고 너무 좋은 일인 것 같아요. 네.
한 말씀 하자면 저는 약간 주위에 친구들이 많이 갔어요.
<laughs> 네.
간증들을 듣잖아요. 이제는 그냥 완전 우리의 일이 돼서 같은 일인 거예요. 이제 같이 선택하고 이제 응, 우리의 일.
음, 그쵸, 그치. 그쵸, 그쵸. 너랑 나에서 이제 우리가 되는.
그래서 이 심리적으로 안정감이 되게 크다고 하더라고요. 음.
음,
저 발언하겠습니다. <laughs> 그래서 제가, 제가 생각하기에는 비슷한 맥락이지만 제가 얼마 전에 친한 언니가 결혼을 하셨거든요.
음.
그래서 오랜만에 만났는데 그 언니가 원래 저랑 늦게까지 놀던 언니였어요. <laughs> 집에 가서 남편이랑 케이크 먹기로 했다고.
아, 그래.
변한, 변한 거예요. 그래서 그때는 서운했는데 생각해보니까 소울메이트의 느낌? 약간?
어, 그게 제일 좋대요.
음.
그러니까.
저도 있습니다. 저도.
오! 와.
저도 직업으로 헬스 트레이너를 하면서 회원분들이 한 분 한 분씩 결혼을 이제 하실 경우가 있어서 저랑 헬스장에서 얼굴 빨개지면서 운동하셨던 분들이 정말 말짱하게 차려입고 <laughs> 세련되게 변한 모습을 보고 있고
음.
오.
행진을 하고 있는 모습을 보면 빨리 저기 한번 올라보고 싶어요.
아.
어. 아, 그리고 저희 오늘 뭐 퀴즈쇼가 있다고 하던데,
어!
퀴즈.
네,
아!
팀을 나눠야 되지 않아요?
팀을 나눠야죠.
그니까.
네.
이십 대 대 삼십 대 할까요?
아, 잠깐만.
왜 이십 대인 척 하세요?
<laughs> 뭐가요?
왜 이십 대인 척 하시는지.
아니, 어쨌든 이십 대 팀이 우리가 이십 대니까.
<laughs> 아니, 우리 이렇게 어쨌든 서른 아니에요?
그러니까 여기 와야지.
그렇게 따지면 저도 연애, 연애 끝장 토론이 있...
어, 왜 손잡으세요? <laughs> 왜 손잡아요?
연애 끝장 토론이 있어가지고
아, 무슨 소리?
그쵸?
예.
여기지, 여기잖아요.
근데 제가 여자친구가 딴 여자랑 뭐 하는 거 싫어해요.
어, 인정.
저는 안 돼요. 그러면은 저랑 규래 씨랑 한 팀, 그리고 슬지가 누리 씨랑 한 팀, 구호도 한번 정해봐야 되잖아요.
어, 좋아.
저희는 그냥 영끝토 하죠?
영끝토? 어, 저희도 영끝토.
영끝토, 영끝토, 영끝토!
하나, 둘, 셋, 영끝토!
여기는 삼십 대니까 뭐 삼십, 서른? 뭐 이런 거 같아요.
왜, 왜 이렇게 안 하고 싶지?
그래서 우린 서른을 할 건데 되게 아는 척 하셔가지고 조금 그래요.
그러니까 안 하고 싶어졌어. <laughs>
하나, 둘, 셋, 영크토!
또 우리는 빠르니까 짧으니까 이길 수 있어.
응.
하나, 둘, 셋, 서른!
빰, 빠바밤, 빰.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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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이거 뭐야?
어, 뭐야?
뭐야?
뭐야? 명품? 이거 혹시 쇠, 쇠고기?
고기?
단백질?
아니야, 이거 박스 아니에요, 그냥?
카우예요, 카우? 아니, 아니요.
오!
오, 들었어.
오!
<gasps>
어떡해.
아, 명품 한우?
찐으로?
와, 카우야. 역시 듀오.
야, 이건 이겨야 돼요. 이건 이겨야 돼요.
클래스가, 클래스 이겨야 돼. 이건 이겨야 돼.
나 최고급 단백질.
어, 이건
어!
못 잃어.
이겨야 돼.
<laughs> 맞네.
어, 이건 이겨야 돼.
나 못 잃어, 이거.
하나, 둘, 셋. 영크토!
둘, 셋, 서른!
하나, 둘, 셋, 서른!
잘 해봅시다. 자, 문제 주세요.
첫 번째 질문. 초혼 기준 듀오 성혼 커플의 평균 나이 차이는?
평균 나이 차이.
평균 나이 차이.
차이.
영크토! 칠 년?
에? 다운!
영크토! 사 년. 어?
서른! 세 살!
서른! 두 살.
아, 이거 평균이에요?
아, 소수점이에요?
소수점이구나. 서른!
소수점이에요?
이 점 구 세.
어?
와!
어!
아니, 왜냐면 한 세 살 차이는 나야 된다고 생각했는데 이게 평균이니까.
조금만 해?
그쵸.
와, 이거 소수점을 주신다고요?
아, 나이 차이가 생각보다 많이 안 나죠.
안 나시죠?
네, 많이 안 나죠. 거의 또래.
저도 한 네 살 생각했는데.
저도 네 살보다는 무조건 위일 거라 생각해요.
그러니까요. 음,
어쨌든 맞췄어요.
의외로.
잘해야 돼요. 분발하세요, 규호 씨.
일 대 영!
오케이.
영!
오케이.
듀오 상담 문의 전화번호는 일오칠칠에 땡땡땡땡이다. 뒷자리는 무엇일까? 이거 객관식이에요.
아, 객관식.
오, 다행이다.
어, 깜짝이야.
오케이.
와,
I like 객관식.
<laughs> 어.
다행이다.
사지 썬다?
일 번 팔일일일, 이 번 팔이이이, 삼 번 팔삼삼삼, 사 번 팔사사사, 오 번 팔오오오.
서른! 이 번 팔이이이. 어.
영끝호 삼 번 팔삼삼삼.
다 해보는 거야.
아!
까불지 않, 까불지 않겠습니다.
우. 우.
<laughs>
진짜 열받아.
<laughs> 팔삼삼삼.
어, 이거 어려웠다, 어려웠다.
음, 상담 전화는 일오칠칠에
팔삼삼삼이구나.
삼삼삼.
팔삼삼삼.
팔삼삼삼.
잘 기억하고 계세요.
팔삼삼삼.
팔삼삼삼. 이렇게 일 대일? 오케이, 할 수 있죠? 첫 번째만 내준 거예요.
아하, 아하.
레이디 퍼스트라고 해가지고 쭈루룩 맞춥니다.
말이 엄청 많으시다.
오케이, 다음 문제.
<laughs>
<laughs>
듀오 성혼 커플의 평균 교제 기간은 몇 개월일까요?
주관식이에요?
네, 주관식입니다.
보통은 일 년을 만나야.
일 년은 만나야죠.
삼 개월.
삼 개월?
영끝호 삼 개월.
에?
Up. 아.
최소 일 년은 만나실 것 같아. 서른! 십이 개월.
어?
오, 역, 역시!
더 길어요? 영크토! 이사. 어, 그 이건 또 아니야? 어허, 어허.
서른! 해도 돼요?
아, 해봐요!
<laughs> 십사 점!
해봐요.
왜냐면 여기 평균이잖아.
맞아.
그쵸.
팔 개월. 와!
아, 이거는!
와!
잠깐 타임, 이거 주작 아니에요?
맞아, 이거는.
주작? 주작 아니에요, 이거? 잠깐 타임.
아니죠.
아, 근데 금방 만나서 빨리 결혼 골인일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엄청 기네요?
생각보다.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역시 일 년은 만나보시고 이 년은 안 걸리시고
맞아, 일 년은 만나보고 한번.
음.
음.
십 한 오 개월 정도네요.
그러네요. 거의 딱, 딱 십오 개월 적당하게.
듀오의 홈페이지 주소는?
홈페이지 주소?
홈페이지.
아니, 근데 이거 저 답을 아는데 괜찮아요?
어, 진짜요?
네.
오케이!
너무 궁금해봐서 듀오가 들어가 봤어요.
들어가 봤어요?
무조건이에요.
네. 확실해요?
확실해요.
확실?
확실해요.
믿어요. 하나, 둘, 셋, 야! 뭐예요?
아, 저희가 케이알 할까 짬 하다가
아! 하하하하.
아니야, 우리가 맞을 수도 있어요.
네, 이게 삼삼삼 느낌이.
<laughs>
아이, 근데 혹시 여기 중에 정답이 있나요?
네, 있어요.
있어요?
어!
전 믿어.
저 믿어요.
난 큐레 믿어.
정답은 영크터팀.
아니, 이걸 맞춰?
아!
이걸 왜 맞춰?
믿는다니까.
사전 조사가 이렇게 중요하다.
영어에 약, 영어에 약하시네. 그쵸?
바꿨네, 바꿨어.
사전조사가 이렇게 중요하다.
내가 바꿨어.
그러니까 저, 아.
듀오의 서울 본사는 강남역 땡번 출구 바로 앞 건물 글라스타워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몇 번 출구일까요?
서른!
서른.
십 번 출구.
땡!
아니, 아니야. 제일 핫한 데 있을 것 같아요.
강남역이 몇 번 출구까지 있어요?
그건 몰라요. <laughs>
제가 알기로 강남역 한 육십이 번까지 있을 걸요.
육십일 번까지.
네, 거의 육십이 번 정도.
영크토! 십일 번?
아!
오!
얻어 걸렸다.
오, 진짜로?
진짜 얻어 걸렸다.
진짜 십일 번이야?
<laughs> 나이스.
십일 번이야?
어우, 근데 듀오 잘 나가네요.
그러게요. 한번 이제 십일 번 출구 가시면 찾아보겠죠.
어.
어, 어디가 듀오지?
맞아요, 맞아요. 중앙에.
이러면서.
중앙에.
예. 인증샷 찍어서 댓글에 남겨주시면 뭐 또 주실 거예요.
갑자기 이벤트.
<laughs> 네, 제 돈 아니니까요.
우리가, 우리가 주는 건 아니고.
<laughs>
<laughs>
듀오의 설립 연도는 몇 년일까요?
설립년, 잠깐만, 설립년.
설립연도
설립연도?
영크토 이천이 년?
어, 이천이 년. 어, 괜찮을 것 같아.
왜냐면 저의 생일이어서. 어?
아이씨.
더 오래됐어요.
어?
오, 진짜요?
그러면 나도 같은 위치로 내 생년 해볼게요.
어, 좋아요.
서른! 천구백구십오.
아, 이거 너무 오래됐다. 구십오 년은. 아이엠에프 전인데?
저 태어나기도 전인데?
오.
어?
봤어요? <laughs>
아니, 그렇게 오래됐어?
와, 그렇게 오래됐어요?
아니야, 엄청 오래됐다.
그러니까 오래됐다.
엄청 오래됐네, 생각보다. 엄청 오래됐네? <laughs> 전통과 근본이 있는 회사였네요. 데이터베이스가 이, 이따만치 쌓여있고.
그쵸.
그러니까 오만 성혼을 하시죠.
그치, 하긴. 맞아, 맞아.
성공, 성공하신 거죠.
맞아요.
듀오의 국내 지사 개수는 총 몇 개일까요?
와.
영끝토
영끝토.
다섯 개.
에이, 뭐 듀오를 뭘로 보시고?
짜다 짜.
서른, 스물다섯 개.
어?
아!
잠깐, 잠깐, 이거 진짜 잘해야 돼.
연끝호 스물두 개.
영끝토.
아!
이십이 개?
서른! 이십 개. 어?
어? 어?
열세 개.
아, 마, 맞는 것 같다.
그쵸.
던져.
영끝호
열세 개. 아!
나 피디님 표정 봤어요?
나, 나 깜짝 놀랐네.
다운.
서른! 열한 개. 맞는 것 같아.
뭐야!
미치겠다.
아, 게임 끝났죠. 페어플레이를 안 하면 이렇게 되는 거다.
그리고 하나, 둘, 셋.
열.
영끝토 열두 개.
아, 조금만 더 쓸걸.
어, 근데 생각보다 많네요.
음.
왜냐면 사실 처음에 다섯 개 했던 게 그냥 서울, 뭐 경기, 충청,
맞아, 맞아, 맞아.
진짜 그렇게 있나 보다.
경상, 예, 이렇게 했었는데 열두 개면은 직원분들도 어마어마하겠네요.
음.
그러니까.
그렇네요.
촬영일 기준 듀오 유튜브 채널의 구독자 수는 몇 명일까요?
와.
아, 나 이거
나 이거
나도
봤는데.
보고 왔어.
아!
봤는데. <laughs>
나 이거 봤어. 칠만 육천. 칠만 육천. 아, 맞는 것 같아.
그쵸, 저.
왜냐면 나도 봤거든. 저는 오늘 여기 촬영장 오면서도 봤어요.
저는 제 영상 언제 올라 항상 보기 때문에.
<laughs> 맞아. 근데 요거 한 방에 가도 돼요?
단위가 백 단위?
천까지만?
천까지. 영끝호.
영끝호 칠만 육천.
어?
봐봐.
아니, 왜?
응, 역시 신중하게.
잘 들었어.
인것 같은데.
서른. 칠 점 육. 칠만 육천. 왜?
<laughs> 우리가 진짜 <laughs> 칠만 육천. 야, 이거 싸우잖아요.
아, 진짜?
끝, 끝, 끝.
아, 진짜?
싸우잖아요. 그치지? 영끝호
영끝호.
미치겠네.
칠 점 사.
정답입니다.
미치겠다.
왜요?
예능은 항상
그딴 게 어딨어요?
아니, 잠깐, 잠깐 이해를 잘못한 것 같은데?
지금 여기 잠깐만요. 저기 여기 예능으로 오세요?
아니요?
이렇게 막판 뒤집기.
오케이, 콜.
오케이, 오케이.
콜. 한번 가시죠.
현재 듀오에서 활동 중인 회원 수는 삼만 칠천 땡땡땡 명인데요. 땡땡땡에 들어갈 숫자는?
삼만 칠천
삼만.
칠천 땡땡땡.
땡땡땡.
그러면 이거 up down으로 가는 건가요?
빡센데?
Up down 말고 한 방에 더
네. 한 방에.
한 방에.
가까운 숫자를 적으시면 돼요.
아!
진짜 골든볼이네,
아, 적고.
더,
골든볼.
오케이. 원래 인생 한 방이고 가시죠.
더 가까운.
어, 인생 한 방이지 뭐.
그죠?
우리 상의를 좀 해야 되니까
그러니까 삼만 칠천.
진짜 상.
어떻게 할까요?
삼십칠.
아, 너무 어려워, 문제가.
어려워.
앞에 나올까?
네.
하나, 둘, 셋!
사이로!
저희는 오, 이, 삼.
어, 어, 비슷한데?
비슷하다. 어, 비슷하다.
그러니까
확률적으로 가야죠, 확률적으로.
잘못했다 이거.
비슷한 머리를 쓰셨군요.
네, 비슷한 머리 썼군요.
아, 그러셨구나. 나는 중앙으로 가겠다.
저희는 어차피 안 될 바엔 조금 하단으로 가겠다. 음.
어.
정답은
아! 미치겠다. 막판 뒤집음.
오케이, 콜! 콜! 한번 가시죠.
너무 떨린다.
삼, 칠.
어쨌든 서로
인생은 한 방이에요.
잠깐만요.
맞아요?
잠깐만 봐봐.
잠깐만. 근데 이거 아까부터 조금
봐봐. 나 이거는 증거 자료를 제시해 주세요. 증거 자료 제시해 주세요.
어, 못 믿어요?
네, 못 믿어요.
<laughs>
억울해요.
못 믿어.
왜 못 믿어?
증거 자료 제시해 주세요.
핸드폰으로 듀오 홈페이지 가시면 바로 확인하실 수 있거든요.
지금 모바일 가지고 계신 분
오!
모바일.
있으세요?
아,
<laughs>
저 진짜 바로 봅니다.
모바일은?
모바일 가지고
바로.
<laughs> 모바일이요?
계세요? 네, 한번 봐주세요.
오.
칠사구?
와, 엄청 많네.
근데 엄청 많으시다. 삼만 칠천칠백사십구 명이시고
바로 나오네.
성우는?
성원수가 오만 오십팔 명.
와,
이게 현재 지금 이용하시는 고객님들이죠? 계속 만남을 하시는.
그러면은 이미 성혼이 되신 분들은 빠지시는. 헉, 그럼 진짜 많은 거네.
와!
빠졌는데도 이 정도면.
와, 그럼 구십오 년부터 이용하신 그 데이터 누적은?
누적수가 한 이억 되겠는데요?
어마어마하시겠네요, 진짜. <laughs> 갑자기 이역이요?
아.
숫자 찍으신 거예요? <laughs>
<laughs> 어쨌든 뭐 결과에 승복하는 의미에서 축하드립니다.
아, 수고하셨습니다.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오늘 이렇게 또 듀오의 오만 성혼 달성 기념으로 또 이렇게 또 삐깔나게 때깔도 좀 부리고, 예, 또 사우나 갔다 오고 했는데 <laughs> 어떠셨어요?
어, 오늘 빠레? 어. 어, 그래요?
오늘 재밌으셨어요?
음, 저는 오늘 좀 퀴즈 하면서 듀오에 대해서 좀 더 많이 알아가는 것 같고.
네. 음, 맞아, 맞아.
파티에 초대가 됐어요. 아, 너무 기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듀오 엠버, ambassador를 해가지고 주변 사람들한테 어, 오작교 필요하냐.
<laughs>
그치, 그치.
<laughs> 어, 어, 그런 느낌으로 열심히 해야겠다라는 생각했습니다.
나도 약간 그런 느낌이 있어.
저희 나이대가 이제 사실 다들 이제 슬슬 갈 때잖아요.
맞아요.
근데 사실 아직까지도 제 주위 친구들은 뭐 결혼 회사 이러면은 조금 이렇게 생각하는 친구들도 많이 있어요. 근데 저도 여기 이렇게 소속이 되어 있고 알아가면 알아갈수록 아, 오히려 이게 더 좋은 만남이 되고 좋은 결혼이 될 수 있겠구나라는 걸 느끼면서 많이 이용할 수 있을 것 같은 생각이 들어서 너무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
이게 지하철에 광고 문구가 크게 하나씩 생기고 음... 저렇게 오만 성원이 달성되고 앞으로도 더 잘 됐으면 좋겠고 오늘 너무 재밌었습니다.
<laughs>
듀오.
앞으로도
십만 성혼
백만 성혼
기대할게!
오!
오늘처럼 날씨 좋고 화창하고 기분 좋은 날 만남이 이루어진다면 얼마나 행복하고 좋은 인생일까요?
만! 성!
성공적인 만남을 위하여 듀오로 오시면
혼!
혼인신고 작성하러 바로 들어갑니다.
오!
<laughs>